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사는 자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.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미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. 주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곳에 설 자 누군가? 손 깨끗하고 마음 청결해 허탄한 데 뜻 안 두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고 주께 마음 있는 자로다. 그는 여호와께 복받고 하나님께 의 얻으니 그는 여호와 찾는 족속이요 하나님 얼굴 구하는 자니. 문들아 머리 들지어다. 영광의 왕 들어가도다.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? 강하고 능한 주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라. 문들아 머리 들지어다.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라. 영광의 왕 들어가도다.